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의 속도를 더하고 정보의 깊이를 더하는 금강방송의 시사정보 프로그램 색다른 시선 티비현장 매거진의 정가연입니다. 이 시간 전해드릴 색다른 시선 티비현장 매거진 소식입니다. 이슈 현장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군산에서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재가동을 했습니다. 인근 오식도의 상권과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군산조선소의 재가동의 의미와 과제를 이슈 현장에서 취재했습니다. 현장 미니 인터뷰에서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 김종순 감독님과 금메달리스트 임미경 씨를 만나 다양한 삶의 얘기 나눠봤습니다. 드론이 바라본 힐링 명소는 익산 왕궁면 일대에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세워진 함벽정과 왕궁저수지를 아름다운 드론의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색다른 시선 티비현장 매거진, 지금 출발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조선업 불황으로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가동을 중단한 지 오 년 만에 선박 블록 생산을 시작으로 재가동했습니다. 연간 십만 톤의 컨테이너 선박용 블록 생산을 해서 울산 조선소로 옮겨 완성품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필요한 인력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인근 산업단지 근로자들의 이직을 배제할 수 없어 중소기업들이 구인난을 겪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내년 일월 본격적인 가동을 하는 군산조선소의 의미와 과제를 이슈 현장에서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조선업이 불황을 겪으면서 가동이 중단됐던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협력업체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으면서 군산 지역 경제에 한파가 몰아쳤고 급기야 이천십팔 년 군산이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조선업이 점차 회복세를 보이면서 현대중공업의 수주 실적이 늘어나 군산조선소에도 희망의 불씨가 당겨졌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팔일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가공공장에서 절단기가 불꽃을 내면서 철판을 자르는 강제 절단식이 이뤄지면서 선박 건조를 시작하는 재가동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저희 현대중공업 그룹에서도 군산조선소로부터 전라북도 군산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군산에서 생산된 선박블록은 완성품이 아니라 현대중공업 울산공장으로 운송돼 조립되기 때문에 완전 정상화까지는 아직도 풀어야 할 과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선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에서 도크와 골리앗 크레인을 활용한 완성품인 배를 건조해야 하며 이를 위한 신규 일자리가 창출돼야 합니다. 지난 이월 전라북도는 군산조선소 재가동 관련 상호협력에 관한 협약을 체결해 군산조선소의 재가동을 위한 인력 확보 지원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군산조선소에서 생산된 선박블록은 매월 이십여 차례 해상 운송을 통해 울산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군산시와 전라북도는 군산에서 생산된 블록이 울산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물류비의 일부를 지원하고 여기에 인력 양성과 협력업체에도 일부 고용 지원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군산조선소 재가동을 위해 가장 중요한 현안은 필요한 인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조선업 생산기술 인력 양성 사업으로 신청한 백이십억 원 중 절반가량을 삭감했고 조선해양 인재 양성 사업 역시 예산을 삭감해 지역의 인력을 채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소 지원 관련해서 저희가 자체 시비로만 백 퍼센트 지원을 못하기 때문에 기존의 국비 사업과 기존의 도비 사업을 하던 거를 규모를 늘렸습니다.
현재 재가동을 통해 군산조선소에는 현대중공업 본사 직원과 협력업체 직원 등 이백오십여 명의 인력이 근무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구백 명을 추가로 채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군산조선소의 정상 가동을 위해 필요한 인력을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전북인력개발원에서는 군산조선소 재가동 지원을 위한 선박 특수용접 전문 인력과 산업고용위기 대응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지만 이천십칠 년 폐쇄 이후 당장 필요한 인력을 채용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 인력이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전문대학교 또 전북 내에 있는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관련 학과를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적정한 인력들이 공급될 수 있도록 그 노력도 교육감님과 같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군산산업단지 인근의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용접 인력 일부가 군산조선소로 일부 이직하면서 오히려 중소기업들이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문을 열다 보니까 이게 좀 쏠리는 현상이 있고 다른 데서 오는 현상이 있고 그러는데, 이 용접이라고 해가지고 용접 그 교육이 그 사람이 용접 교육을 받아가지고 현대중공업으로도 갈 수 있고 아니면 용접 그 관련돼 있는 그런 그 어, 업체로 갈 수 있고 그러거든요. 그 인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굉장히 그, 어, 좀 유리한 것이 뭐냐면 전북 인력개발원이 있다는 겁니다. 전북 인력개발원 같은 경우는 용접공을 일시적으로 한 백이십 명이지 백오십 명까지 일시적으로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제 관건은 뭐냐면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문제거든요.
이런 가운데 군산시의회는 조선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는 생산 인력 양성과 공급 확대가 선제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선업 전문 인력 양성 사업 예산을 국회 차원에서 증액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지난 십일월 십일 본회의에서 채택했습니다. 신규 인력 확보도 어려운 가운데 특별 연장 근로 확대와 외국인 활용 방안도 제시됐습니다. 하지만 제도적으로 정비가 필요한 사항이며 외국인을 채용하는 데에도 일정 부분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인력 확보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국인 할당이. 근데 조선업종은 좀 풀어줬습니다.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그 와가지고 외국인 없, 외국인들이 아, 없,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지고 외국인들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거기다 공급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협력업체에서 거부를 하는 것은 도장과 용접 거기가 있는데 어먼 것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그게 자리가 없어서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은 절대적으로 그건 맞습니다. 용접공이라든가 다른 그 도장이라든가 그런 사람들 수입을 해오는 것은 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이런 가운데 군산시는 조선소 인력 확보 방안의 일환으로 군산조선소 협력사 열두 개 업체를 대상으로 신중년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만 사십 세에서 육십구 세의 신규 인력을 채용한 기업에게는 일 인당 매월 최대 칠십만 원씩 십이 개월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내년도까지 해서 어, 구백 명 정도로 잡으면 어, 약 이백이십오 명이 청년일 걸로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 신중년은 음, 저희가 음, 도비 사업을 지금 국비는 오십 퍼센트가 내려오거든요. 도비는 사십 퍼센트로 해서 현재 내년도 것이 이십이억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백이십오 명, 내년 삼백 명 해서 그 정도 규모로 저희가 지원 계획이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조선소에서는 대형 선박 건조나 부가가치가 높은 의장 등의 공정은 이루어지지 않고 블록만 생산하기 때문에 완전 재가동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아직도 단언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인력을 많이 채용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군산조선소가 울산조선소에 생산된 블록을 납품하는 형태가 지속될 경우 향후 현대중공업의 수주 물량이 감소하게 돼 조선업이 침체기를 겪게 되면 군산조선소의 가동이 멈출 수 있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년 삼 개월 만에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의 불꽃이 다시 피어올라 단기간에 구백여 명에 달하는 일자리 창출과 지역의 조선산업에 대한 기반을 강화하는 데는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지역경제 활성화와 발전을 위해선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의 완전 정상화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북이 친환경 조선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는 발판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우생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천구백팔십팔 년과 천구백구십이 년 올림픽에서 여자 핸드볼팀이 당당히 금메달을 딸 때 우생순의 신화를 창조하면서 대한민국의 감동을 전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익산에 핸드볼 스포츠 클럽이 개관하면서 엘리트 종목인 핸드볼이 생활체육으로 시민들 곁에 가깝게 다가왔습니다. 현장 미니인터뷰에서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 김종순 감독님과 핸드볼 금메달리스트 임미경 씨를 만나 핸드볼을 비롯한 다양한 삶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 김종순 감독님과 핸드볼 금메달리스트 임미경 씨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의 감독을 맡고 있는 김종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경입니다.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핸드볼을 했고요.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감독님께서는 이 핸드볼과 오랜 인연을 맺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인연을 맺게 되었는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저는 여기 익산에 이제 핸드볼로 연계가 잘 되어 있는 어, 익산시에서 이제 중학교 입학하면서 핸드볼과 인연을 맺었었고요. 이제 지금 제일고등학교의 전신인 이리 상업고등학교에서 선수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요. 원광대학교를 거쳐서 이제 핸드볼과 아주 깊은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학 시절에는 대표 선수 생활도 잠깐 했고요. 그때는 이제 그 실업팀이 없었기 때문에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이제 그 교직에 이제 근무하면서 핸드볼을 이제 지도하게 됐습니다.
네, 임미경 씨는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팔팔 서울올림픽에서 여자 핸드볼 금메달을 수상하셨습니다. 당시 기억에 남는 경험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부안에 있는 하서초등학교에서 핸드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때 처음에는 핸드볼이라고 하는 종목의 이름을 잘 몰랐어요. 그때 저희가 아주 그 어렸을 때는 핸드볼이라는 명칭보다는 송구라고 하는 명칭을 썼었거든요. 어, 그래서 어느 날 선생님께서 어, 여학생들을 모아놓고 그 키 큰 음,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공을 가지고 놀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공을 가지고 놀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운동을 좀 해보지 않겠냐라고 하셔서 이제 그때 핸드볼이라는 걸 알게 됐고, 에, 구기 종목 사상 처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금메달을 딱 안겼더니 그 다음날 온 그 신문에 저희들 이름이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 너무나 금메달이라는 걸 이제 실감하게 됐고 지금도 그게 잊혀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경험담을 꼭 말하고 싶은 건 저는 지금도 애국가를 들으면 눈물을 흘려요. 그 감동의 순간이 지금도 이렇게 복받쳐 올라와요.
지난 십일월 오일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 개관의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에, 보람 있는 일을 이제 하게 돼서 무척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지금 개관식을 시작하면서 유치원 어린이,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계속 속속, 어, 저희 그 스포츠 클럽에 지금 가입이 돼서 아, 상당히, 어, 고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볼과 익산은 그동안 오랜 깊은 인연을 맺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핸드볼과 익산의 인연 얼마나 되었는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에, 지금 육십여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 년대 초에 에, 익산의 원광고등학교, 그 다음에 이리상업고등학교가 본격적으로 핸드볼을 시작을 했었고요. 그 선수들이 졸업을 하면서 원광대학교 입학을 해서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원광대학이 핸드볼을 창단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는 이리 동중학교, 이리중학교, 삼남여고, 지금의 이일여고의 전신이죠. 학교에서 핸드볼을 이어서 계속 활동을 하게 됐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이제 남성여중학교, 또 남성여자고등학교에서 핸드볼을 창단하면서 이제 금메달리스트도 나왔고 많은 대표 선수를 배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이르러서는 이제 송학초등학교, 이리중학교, 이리상업고등학교, 원광대학교로 연계가 잘 이루어져서 지금 아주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익산시 관내에 익산시 핸드볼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핸드볼팀의 현황은 어떻습니까?
어, 지금 익산에는 남자팀이 지금 이제 육성이 되고 있는데요. 우선은 어, 송학초등학교에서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리중학교, 어, 그리고 전북제일고등학교, 그 다음에 원광대학교 남자팀이 초등학교에서 대학교까지 지금 연계된 시스템을 갖추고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아쉬움이 뭐냐면 어, 대학을 졸업하고는 다 우리 시나 우리 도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실업팀이나 연계된 음, 것들이 없기 때문에.
네, 그렇다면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연계해서 익산에서 핸드볼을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업팀을 비롯한 이 선수 육성 시스템이 없어서 훌륭한 선수들이 익산에 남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 그 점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가 좋은 선수들이 많이 배출됐음에도 불구하고 에, 지금 실업팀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핸드볼 코리아 리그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제일고등학교, 원광대학교 선수들이 이십 명 정도가 지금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한 인천도시개발공사의 여섯 명을 비롯해서 두산건설, 충남도청, 에스케이 어, 호크스, 하남시청 이런 많은 팀에서 통틀어서 이십 명이 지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익산시에서 실업팀을 창단해서 이쪽에 많은 경기를 유치하면서 시민들이 같이 할 수, 함께 할 수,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쪽에서도 대회를 많이 유치해서 우리 시민들의 경제적인 효과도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기를 적극적으로 희망합니다.
핸드볼은 일반인들이 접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비인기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익산시 스포츠클럽 개관으로 인해서 생활체육으로 시민들에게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익산시 스포츠클럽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반 아이들 유치부나 초등학교 아이들이 언제든지 참여를 해서 어, 핸드볼 스포츠 교실이지만 핸드볼만이 아닌 다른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한 스포츠를 이제 진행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고 싶다면 어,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 클럽으로 문의를 주시면 어, 친절한 안내를 통해서 가입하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은 감독님을 비롯해서 어떤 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프로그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를 포함해서 에, 대표적으로는 팔팔 올림픽에서 금메달리스트들이 대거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에, 메달리스트가 네 분, 또 남자, 어, 선수 출신으로는 에, 아시안게임에서 세 번 금메달을 획득하고 올림픽에 두 번 참여한 우리 이재우, 어, 전문 지도자라든가 그 외에 체육교사, 대학 강사, 그다음에 전문 스포츠 지도자들을 포함한 십여 분 정도가 지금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에, 지금 저희 프로그램으로는 에, 평일날에는 우리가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의 체육 수업에 저희 강사분들이 같이 선생님들하고 참여를 해서 아주 좋은 효과를 거두고 있고요. 에, 주말반에는 주로 이제 초등학교, 어, 유치원 그 어린아이, 어린이들에게 핸드볼뿐만이 아닌 다른 여러 가지 실내 스포츠를 같이 병행해서, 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해서 앞으로 그쪽에서도 유망한 선수를 조기에 발굴해서 우리가 또 익산시에서, 에, 지금 선, 선배들보다는 더 나은 그런 메달리스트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지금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이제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같이 영위할 수 있는 그런 한 부분을 저희 핸드볼 클럽에서 같이 참여하게 돼서 상당히 지금 저도 마음이 좀 들떠 있는 그런 기분입니다.
네, 핸드볼은 작은 공간에 공과 골대만 있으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핸드볼은 팀워크는 물론이고 순간적인 판단력 그리고 빠른 몸동작 등 다양한 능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핸드볼을 잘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능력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아, 네. 핸드볼을 우선 사랑하는 마음, 또 관심을 갖는 음, 부분이 제일 클 것 같고요. 우선 내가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핸드볼을 하기보다는 유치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또 성인까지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예, 참여해서 하다 보면 민첩성도 좋아지고 또 근력도 좋아지고 또 더 나가서 핸드볼에서 저는 가장 좋았던 게 핸드볼에서 저는 인생을 배웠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주위 사람을 또 배려할 수도 있고, 어, 어, 또, 또 나의 역할을 제대로 찾아내려고 하는 자력도 키워지고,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정신력도 굉장히 이렇게 단단하게 지어가는 이제 그런 걸 저는 핸드볼을 통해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핸드볼은 누구나 즐길 수 있고 하다 보면 정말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핸드볼은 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반, 후반 각각 삼십 분씩 주어지는 경기입니다. 일반인들이 핸드볼을 할 때 알아두면 좋을 기본적인 규칙을 소개해 주실까요?
아, 큰 틀에서는 우선 한 팀에 일곱 명 말씀하신 것처럼 한 팀에 일곱 명씩 하게 되고요. 그래서 경기장 안에는 상대편까지 열네 명이 이제 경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격과 수비가 있고요. 어, 그리고 손으로 하는 운동이고 발을 쓴다든지 머리를 쓴다든지 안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하는 어, 운동이고, 어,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는 뭐 이십 분, 뭐 중학, 어, 고등학교는 뭐 삼십 분, 뭐 이렇게 에, 경기 시간이 조금 연령에 따라서 좀 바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건 엘리트의 정식 규정이고 저희 지금 생활체육으로 하려고 하는 스포츠 클럽에서는 그런 정해진 규율보다는 규칙보다는 좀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규칙을 많이 적용을 해요. 어, 그래서 어, 어린 유치원 아이들은 골대의 크기도 좀 다르게 하고 공의 무게도 좀 다르게 하고 어, 그래서 핸드볼을 좀 더 편안하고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많이 지금 연구가 되어지고 지금 보편적으로 이렇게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감독님께서는 이천이 시드니 올림픽 남자 대표팀 감독을 비롯해서 전북 제일고 감독, 그리고 원광대 감독 등 다양한 이력이 있으십니다. 현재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클럽 수장으로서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핸드볼뿐만이 아닌 다양한 실내 스포츠를 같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시민들과 같이 함으로써 시민들의 어, 삶의 질이 더욱 좋아져서 모든 분야에서 어, 자신감을 가지고 어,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을 갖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임미경 씨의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그 레전드들이 함께하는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 클럽이 항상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엘리트 종목으로 인식되어 왔던 핸드볼이 이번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 클럽 개관을 계기로 시민들에게 생활체육으로 다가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익산시 핸드볼 스포츠 클럽 김종순 감독님과 핸드볼 금메달리스트 임미경 씨와 좋은 얘기 나눠봤습니다. 두 분 좋은 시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론이 바라본 힐링 명소는 익산 왕궁면 일대 농경지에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세워진 왕궁 저수지입니다. 현재는 상수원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당시 저수지 준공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함벽정이 역사를 뒤로한 채 한켠에 우두커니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드론의 영상으로 왕궁 저수지와 함벽정을 소개합니다.
드론이 바라본 힐링 명소는 전북 익산의 왕궁저수지와 함벽정입니다. 왕궁명 일대의 농민들의 농업용수 확보를 위해 건립된 왕궁저수지. 주변에 천호산과 수봉산 계곡의 수계가 흘러드는 저수지로 물이 깨끗해 상수원으로도 활용됐습니다. 저수지 수문 옆에 오십 미터 정도의 바위 위에 흙을 쌓고 주위를 돌로 둘러 한가운데 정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견뎌온 나무들이 고즈넉한 분위기에 운치를 더해 감싸고 있는 이곳은 함벽정입니다. 전북 유형문화재 백이십칠 호인 함벽정은 왕궁저수지가 준공된 천구백삼십일 년경 지어진 정자로 알려져 있는데 붉은색 기와와 화려한 단청을 지니고 있어 화려함과 격조를 갖춘 건축물로 꼽힙니다. 함벽정에 올라서 앞을 바라보면 왕궁저수지가 한눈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함벽정 아래로 내려가면 저수지를 둘러싸고 쉼터와 데크길이 조성돼 있고 왕궁저수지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산책하기에 좋은 명소로 알려진 함벽정에서 왕궁저수지를 바라보면 지친 피로를 날릴 수 있는 힐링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사의 속도를 더하고 정보의 깊이를 더하는 금강방송의 시사정보 프로그램 색다른 시선 티비현장 매거진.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